태양으로부터 오는 자외선을 막아주는 곳이 성층권에 있는 오존층입니다. 그런데 인류가 프레온가스 등을 무분별하게 사용하면서 오존층이 파괴된다는 연구가 발표되었지요. 이에 오존층을 보호하기 위해서 프레온가스 등 오존층을 파괴하는 물질을 사용하지 않도록 하는 몬트리올 의정서가 천구백팔십칠 년에 체결되었습니다. 이후 조금씩 오존층을 파괴하는 물질이 줄어들면서 오존층이 회복되기 시작했는데요. 브리스톨 대학교와 스위스 연방재료과학기술연구소의 공동연구팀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오일에 과학저널인 네이처 클라이밋 체인지에 하이드로클로로플루오로카본의 복사 강제력 및 등가 이오염소의 감소라는 논문을 게재를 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에 성층권 오존의 파괴에 관한 연구 결과들이 보고되었는데요. 네덜란드 과학자 크루첸이 질소 산화물에 의한 성층권 오존의 연쇄적 파괴에 관한 논문을 발표했고요. 미국의 화학자인 롤랜드와 몰리나는 성층권의 염화불화탄소가 태양의 자외선 복사로 분해되면서 염소와 일산화염소로 방출되면서 오존 분자들을 파괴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지요. 이에 미국에서 시작된 연방 차원의 조사를 시작으로 각국에서도 오존층 보호에 관한 적극적인 대처가 시작됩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에 영국의 남극 조사단은 남극 대륙 상공 오존층에 구멍이 생겼음을 발견했지요. 이에 전 세계는 오존층 파괴를 막기 위해 몬트리올 의정서를 비준했는데요. 몬트리올 의정서는 오존층을 파괴하는 약 백여 종의 화학물질의 생산과 사용금지를 규제하기 위한 환경협약으로 천구백팔십칠 년 구월 십육일에 채택되어 천구백팔십구 년 일월에 발효가 되었습니다. 이 의정서의 공식 명칭은 오존층 파괴 물질에 관한 몬트리올 의정서이며 당시 유엔 회원국 백구십칠 개국이 모두 합의한 유일한 유엔 협약이기도 합니다. 몬트리올 의정서의 주요 내용은 참여국의 동등한 책임을 규정을 하고 오존층을 파괴하는 화학물질에 대한 단계적인 감축, 비가입국에 대한 통상 제재, 이에 대한 매년 평가, 그리고 오존층 파괴 화학물질의 수출입을 제한하는 국가적 규제 시스템의 요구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공동연구팀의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오존층과 기후 모두에 해로운 하이드로클로로플루오로카본이 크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몬트리올 의정서에서 비롯된 이러한 성공은 이러한 물질을 단계적으로 폐지하려는 전 세계적인 노력이 효과적이며 이전 예측을 능가하는 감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레온가스의 생산은 이천십 년부터 전 세계적으로 금지되었지만 대체품으로 개발된 하이드로클로로플루오로카본 생산 및 사용은 현재 전 세계적으로 단계적으로 중단되고 있으며 완료 날짜는 이천사십 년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오존층을 파괴하지 않는 수불화탄소 및 기타 화합물로 대체될 예정입니다. 국제연구팀의 새로운 연구에 따르면 지구의 오존층을 파괴하는 화학물질의 대기 수준을 줄이려는 노력이 상당한 진전을 이루었으며 생산 및 사용을 제한하는 몬트리올 의정서의 성공을 확인했는데요. 스위스 연방재료과학기술연구소의 과학자들은 사진에 보이는 융프라우 요흐에 있는 고산지대 연구기지에서 측정한 자료로 이 연구에 기여를 했습니다. 국제연구팀에 따르면 모든 하이드로클로로플루오로카본에 포함된 오존층 파괴 염소의 총량은 그림처럼 이천이십일 년에 정점을 찍었습니다. 그림에서 좌측은 복사 강제력이고 우측 그림은 등가 유효 염소를 나타내는데요. 둘 다 이천이십일 년에 정점을 찍었고 앞으로는 하강하는 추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합니다. 또 하이드로클로로플루오로카본은 강력한 온실가스이기 때문에 기후변화에 대한 기여도도 이천이십일 년에 최고조에 달했죠. 이 최대치는 이천이십이 년에 발표된 마지막 오존 평가 보고서에서 예측한 것보다 오 년 일찍 발생한 것으로 아주 매우 희망적입니다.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삼 년 사이의 감소율은 일 퍼센트 미만이었지만 여전히 하이드로클로로플루오로카본 배출량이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연구의 공동저자인 스테판 라이만 박사는 이 연구가 오존층을 더 많이 파괴하는 염화불화탄소를 대체하는 제품조차도 현재 감소하고 있다는 것을 처음으로 보여주었다. 오존 구멍을 억제하기 위한 조치 역사에서 이정표이다 라고 말하고요. 몬트리올 의정서가 없었다면 이러한 성공은 불가능했을 것이다. 따라서 이는 성층권 오존층 파괴에 대처하기 위한 다자간 약속에 대한 확고한 지지이며 인간이 유발한 기후변화에 대처하는 데 추가적인 이점이 있다라고 브리스톨 대학교의 룩 웨스턴 박사는 말합니다. 이렇게 오존 파괴 물질을 줄일 수 있었던 것은 몬트리올 의정서의 지속적인 강화와 융프라우 요흐의 고산지대 연구 기지를 포함하여 미국의 첨단 지구대기 실험 및 미 해양대기청의 데이터를 사용을 해서 검증이 가능했기 때문입니다.